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 참으로 놀라워. 오래전부터 구별하여 구원하셨죠. 나를 향한 하나님 사랑 참으로 놀라워. 부끄러운 죄 고백해도 용서하시죠. 나를 향한 하나님 은혜 참으로 놀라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셨죠. 불러주셨죠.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화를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화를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화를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죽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못했고 열매 맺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전도사님 통하여 말씀 듣습니다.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케 주셔서 준비한 말씀 잘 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청년 베데스다, 학생 베데스다 모두에게 귀를 열어 말씀 듣게 해주셔서 힘을 얻게 하시고 능력을 얻게 해주셔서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어 소성케 되어 소망의 삶을 살게 해주시고 날마다 승리하며 늘 기쁘게 살게 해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변하지 않는 현실 속에서 낭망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믿음을 저희 베데스다 모두에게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배 순서 순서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나의 안정감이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 참으로 놀라워.
언제나 용서하세요. 오늘 배울 말씀 제목인데요. 전도사님 따라 함께 해볼까요? 언제나 용서하세요. 오늘 주실 귀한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입니다. 전도사님 따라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어머, 화분을 깨뜨렸나 봐요. 엄마한테 혼날 텐데 어쩌죠? 우리 친구들 이런 경험 있었나요? 잘못한 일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동안 잘못한 일이 있다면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선물 받는 멋진 어린이 주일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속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저지른 아주 큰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이 더 크게 용서해 주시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오늘도 거룩한 호기심을 안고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가 왜 안 오지? 우리끼리라도 제사를 드립시다. 그래요. 다들 금을 모아요. 금송아지를 만듭시다.
제단 위에 동물이 하나 올라와 있네요. 뭐죠? 네, 송아지요. 금으로 만든 송아지요. 시내산에 올라갔던 모세가 내려오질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자기들을 도와줄 신을 만들어 달라고 모세형 아론에게 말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론은 백성들이 차고 있던 금고리들을 걷어서 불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애굽 땅에서 자신들을 구한 신은 바로 이 송아지라면서 춤추고 노래하며 제사를 드렸답니다. 옆에 누구죠? 네, 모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큰 죄를 짓고 있다며 당장 산에서 내려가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모세는 황급히 내려왔어요. 글쎄 말도 못하는 어리석은 송아지 앞에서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곤 크게 화가 났지 뭐예요.
여러분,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모세는 무려 사십 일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시내산에서 친히 받았던 십계명 돌판을 깨뜨렸답니다. 여기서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관한 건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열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기서 잠깐! 이스라엘 백성이 저지른 죄는 뭐였을까요? 금송아지 모양을 만들어서 찬양하고 경배한 우상숭배 죄예요.
신명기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형태가 없는 분이세요. 영으로 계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애굽의 풍습을 따라 동물 모양의 신을 만들어서 참 하나님이 아닌 것을 찬양했던 거랍니다. 그래서 십계명 맨 앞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말씀을 첫 번째랑 두 번째에 기록했답니다. 어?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갔네요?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상을 만들고 경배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우상 숭배한 죄를 용서해 주시라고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모세의 이 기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까요? 모세 앞에 놓여 있는 거 보여요? 뭐죠? 네, 십계명이요. 모세로 하여금 돌판 둘을 다시 다듬어서 만들게 하신 하나님께서 아침 일찍 구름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두 번이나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던 것처럼 앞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히 약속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 앞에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신 성품대로 언제나 용서해 주셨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장난감 가게 앞에서 이것저것 사고 싶다고 조르고 고집 피우며 엄마를 힘들게 한 적 있나요?
나보다 약한 친구를 놀리거나 미워한 적 있나요? 동생이나 언니에게 간식을 나눠주지 않고 혼자 먹겠다고 욕심부린 적 있었나요? 지금 기억나는 잘못한 일들이 있다면 참 좋으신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요. 전도사님 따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못한 일들이 생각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멋진 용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